사랑합니다. 성도 여러분, 오 분 말씀 하루 묵상 최현오 목사입니다. 열왕기하 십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후가 거기서 떠나가다가 자기를 맞이하러 오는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난지라. 그의 안부를 묻고 그에게 이르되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하니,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이르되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손을 잡으니 예후가 끌어올려 병거에 올리며 이르되 나와 함께 가서 여호와를 위한 나의 열심을 보라 하고, 이에 자기 병거에 태우고 사마리아에 이르러 거기 남아있는 바 아합에게 속한 자들을 죽여 진멸하였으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이르신 말씀과 같이 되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심으로 예후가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예후는 북이스라엘의 왕이 되어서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아합 왕가를 완전히 진멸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런 그의 일에 함께 힘을 모은 사람이 바로 존경받는 사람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이었습니다. 예후는 자신의 쿠데타의 정당성을 확보하려고 경건한 사람 여호나답을 찾아서 도움을 청하고 있습니다. 크게 존경받던 여호나답이 공개적으로 예후를 지지하고 예후와 함께 한다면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크게 강화시켜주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후는 여호나답을 찾아서 여기 십오 절에 말한 대로 내 마음이 네 마음을 향하여 진실함과 같이 네 마음도 진실하냐 묻습니다. 여호나답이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하자 그러면 나와 손을 잡자 라며 자신의 병거에 태워서 함께 수도인 사마리아로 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함께했던 여호나답의 활약에 대해 더 이상의 어떤 언급이 성경에 없습니다. 왕이 된 후 예후는 그 뒤 자신의 야심을 따라 권력을 유지하기에 급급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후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왕이 되었으므로 그의 권력을 향한 욕심 때문에 전임 왕들처럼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우는 일에는 실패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여호나답은 아합집의 심판과 이스라엘의 회복이라는 하나님의 뜻을 이룬 뒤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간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왕 곁에서 권력을 잡고 있을 수 있었겠지만 그러기를 거절했고 예전처럼 아마도 장막에 거하는 삶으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세월이 흘러 예레미야 삼십오 장에 보면 레갑의 후손들이 포도주도 마시지 않고 집도 짓지 않고 장막에 거하면서 유목민처럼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이르기를 우리 선조 여호나답의 명령을 따르고 있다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여호나답은 그렇게 권력을 탐하지 않았고 세상 부귀영화에 집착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가나안 땅에 정착하면서 더 잘 살고자 우상숭배에 빠져들었지 않았습니까? 우리 선조들이 이십사 절기를 지키며 그 속에서 농사 짓는 방법을 언급해 놓았던 것처럼 가나안도 농사 기술을 우상숭배와 연관시켰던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부귀영화를 위해서 하나님을 떠나고야 말았습니다. 하지만 여호나답과 그의 후손들은 세상 부귀영화보다 오히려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권력의 자리를 내던져 버리고 삶의 쾌락을 주는 포도주도 멀리하고 장막에 살면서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사람들은 얼마나 부귀영화를 찾고 있는지, 우리는 그런 세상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찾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도록 힘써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삶에 성령께서 함께 하시고 도와주십니다. 사랑의 주님, 세상 부귀영화보다 하나님을 잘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 무엇인지를 찾고 힘쓰겠사오니 오늘도 행하는 범사에 성령으로 함께 하시고 복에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님 안에서 승리하실 기도합니다. 사랑합니다.